안녕하세요. 최영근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단되는 분들에 비해서 제대로 된 보험금을 지급받는 분들은 극소수에 불과한 진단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인체 피부에서 발생하는 피부암입니다. 질문해 주시는 내용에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부암에 대한 간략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피부암은 말 그대로 피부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암이라는 표현을 쓰시곤 하는데 암과 악성 종양은 동일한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피부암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주로 자외선 노출에 의한 발병률이 높다는 것이 의학계의 정설이기도 하고 또 흑인보다는 백인들에게서 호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암의 종류로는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악성 흑색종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의학계에서 사용하는 표현은 모두 동일하게 피부암으로 통일되고 있습니다.
피부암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네, 피부암은 특별한 통증이나 이상 증상을 동반하지 않는 경우들이 매우 많습니다. 환자들은 어느 날 피부에 점 같은 게 이렇게 생긴 걸 보고 단순히 점이 생긴 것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피부과에 내원해서 진찰을 받은 후에서야 아, 이게 암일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피부암뿐만 아니라 주변까지 이렇게 광범위 절제술을 해서 제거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떼어낸 종양에 대해 조직검사를 시행해서 이제 최종 진단명을 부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의료계뿐만 아니라 보험사에서도 따르고 있는 의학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라는 것인데 이 기준에 따라서 모든 진단명들에는 질병분류번호라는 것이 부여됩니다. 피부암 또한 이 기준에 따라서 질병분류번호가 부여되는데 암을 뜻하는 C코드와 또 이제 피부를 뜻하는 44번이 결합되면서 C44라는 고유의 번호가 진단명에 따라오는 것이죠.
피부암으로 진단이 되면 어떤 보험금이 가능한가요?
피부암은 모든 보험회사에서 소액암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피부암이라는 진단명에 따라오는 C44 코드는 명확하게 소액암으로 분류하고 있다는 내용이 보험증권과 약관에 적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반암 진단비가 1,000만 원이 가입되어 있다고 했을 때 피부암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진단비는 한 10에서 20% 정도 1, 200만 원 상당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암수술비 또한 가입되어 있는 암수술비 금액의 10에서 20% 정도가 되죠.
똑같은 암인데 적은 금액을 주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피부암에 대해 적은 금액을 지급하는 이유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피부암의 성격과 발생 부위에서 여실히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피부암의 가장 큰 특징은 피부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피부암은 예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암이 있는 피부만 걷어내면 치료가 끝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에 대한 치료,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이런 걸 시행할 필요도 전혀 없는 암. 보험사에서는 당연히 고액의 암 진단비가 아니라 소액암으로 분류해서 한 1, 20% 정도만 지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피부암은 무조건 소액이라 생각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소액이라 한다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물론 최근에 가입한 보험 상품에서는 여지없이 피부암은 소액으로 분류가 됩니다만, 만약 내가 가입한 보험이 2000년대 초반에 가입한 보험이다, 혹은 그 이전에 가입한 보험이다 라고 한다면 의학적, 법률적 검토를 통해서 얼마든지 일반암으로 인정받고 암진단비 전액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발병 부위가 팔, 다리, 몸통 같은 경우가 아니고 생식기에서 발생한 피부암이다, 또는 여성의 경우 유방에서 발생한 피부암이다 라고 한다면 이 또한 조직검사 결과를 검토해서 얼마든지 C44 코드가 아닌 다른 코드를 적용하고 그에 따라서 일반암 진단비와 암 수술비까지도 지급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피부암은 분명 치료가 간단하고 예후가 온순한 종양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경우에 모든 환자의 피부암이 소액으로 분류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보험사의 생각일 뿐이지 정밀 검토를 통해서 얼마든지 전혀 다른 결과를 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